마시고 다운 정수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주시면서 다운. 어 이미 뒷벅지 왕창 불편 내려서 뒷벅지.
아, 첫눈이 아주 격하게 오고 나서 갑자기 날씨 엄청 추워졌네. 여기는 오늘 연남동 연투월파크? 얼마 전까지는 그래도 코트 입었는데 이제 코트 못 입겠어. 이제 무조건 패딩. 콜키지 프리. 짠. 여기 콜키지 프리라는 거 찾아보고 일품진로 오크 이거 마트에서 가져왔어요. 가져가면 돼요? 음, 제가 이번에 신기한 걸 협찬받았거든요. 짠. 이게 뭐냐면 이렇게 조명 켜지는 거? 이렇게 음식 사진 찍을 때 좀 어두운 곳 있으면 좀 잘 비춰달라고. 이제 어두운 술집 같은 데 가면 좀 유용할 것 같아요. 기다리는 동안 궁금하니까 한 잔. 무슨 맛일까? 와, 어, 오크야. 아, 이건 좋아할지 모르겠네. 난 이거 괜찮긴 한데. 오겹살, 목살 일 인분씩. 껍데기는 서비스인가 봐요. 아, 고마워요. 오다 좋았어요?
어, 어다, 어다 가서.
<laughs> 진짜 갑자기 웬 꽃이야. 고마워요.
아니, 내일 세, 저기 생일 파티를 할 텐데.
어, 감사합니다. 이건 서프라이즈 좋네.
아, 좋아.
<laughs> 고마워. 이, 이, 이 정도가 딱 적당하다. 음, 다르긴 하다. 사는데 혹하면 조금 더 공부를 좀 해보고 일단.
비교를 해보자.
이 나름 싸게 팔자. 여기 뭐 행사하나 봐, 여기. 먹어봐요.
어,
약간 그 향이 좀 독특하지? 음, 맛있다.
정말 상관. 돈 때문에 안 나.
음.
왜냐면, 이거는 냉, 냉장고야. 내가 지금, 그런 걸요.
어.
대곡역에서.
이거, 이화죠.
대곡을, 대곡 거기 그거 사셔야지 뭐 하시는 거예요.
응, 대곡을. 아, 진짜? 은 약간 아빠를 설득하는 데가 위주야. 아빠를 설득하는 데가.
돈이 한 열. 자족형 어, 문화단. 그냥 매매하고 신입이 해. 그리고 그 돈이 오억 가지고.
응.
오억. 이제, 왜냐면은, 된장술. 된장술밥.
이거만 먹고 그만 먹기로 했어.
그래. 뺏기려면.
계속 그 돈을 안 뺏기려고 하는 핵심인데? 어, 광고만 봐주는 거잖아.
아니, 아니라 그, 아니, 아니, 이게 하고 나서 돌아가신 다음에 오래 사시는 게 좋아. 그래서 하는데, 이건 당연히.
응. 응. 아, 또 가져왔어?
어, 알았거든.
어, 되게, 되게 디테일, 되게, 되게 디테일한 남자네. 내일 엄청 바쁘겠다, 그치?
인생에 백이 어딨어?
<laughs> 나는, 나 이거.
음, 이거 했는데, 어, 더 했는데.
했어? 더해.
꺼봐.
쟤? 오, 됐어.
너무 어, 어, 서소문을 출근하는 게 없으니까 그런 거에 배려해줘서 감사하다.
음.
근데 너무 오빠 감사하고, 음, 되게 감사하고, 어 그리고 이제 거기서 어떻게 하지? 그래서 다 들어보고 얘기해.
음.
매매인 매도인의 입장으로도 물어보고 매수인의 입장으로도 물어봐.
각기 다른 부동산에 들어가서 주만?
어, 얼추니까 좋긴 좋다. 그런데 아 이 뭐 뭐 많아요?
안 지게 하려는 그런 의도가 돼.
아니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긴 해. 지금도 감사해.
네, 만년부장 아니에요.
그 어 이번 어
본인 그, 그 씨, 네, 수현 씨 물 지혜를 상징하는.
네.
까지 이제 돈복이 많은데,
돈복영.
그건 어떤 사주를 봐도 다 그렇게 나오긴 하는데,
네, 돈복이 많아.
음.
그 근데 사주는 그런데.
아직 아직 모르겠다. 네, 언제부터? 서른아홉부터.
음.
결혼하면서 좀 마음의 여유와 모든 이제 풍요를 다 누려도 되시는 분이세요.
<laughs> 지나갔죠.
그러니까
이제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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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지나갔어요.
힘든 거는 지나가고.
이제 앞으로 두 분 잘 사실 수 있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입니다.
<laughs> 자기가 노래를 한 열 번은 넘게 들은 거야. <laughs> 맛있어 드디어?
응.
소원 성취했어?
<laughs> 응.
응?
얘도 되게 뜨끈할 때 바로 사 먹는 맛이 있지.
응, 맛있다.
응.
음.
전갱이 드렸어.
와.
아니 반입에 먹어 나 지금.
음.
이런 맛 좋아하는구나.
아, 나 이런 맛 너무 좋아해.
이 자체가 맛있어.
열심히 열심히 잔소리 해줄게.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장난 아니야. 음.
음, 뱃살이에요.
음.
뭐, 뭐, 뭐.
너무 맛있다. 음. 음. 명란 마요였구나.
그러면 아니 엄마 안 먹어. 어머니 아버님이 얼마에 제자일 것 같아?
이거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아, 식당에서 혼자 그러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올해 방어 먹었나?
아니 처음 첫 아니지.
오늘 해산물 원 없이 먹네. 겨울엔 또 방어 먹어줘야지.
장어 맛있다.
음.
왜냐면 공연도 막 하고 그러거든.
음.
근데
국물.
그러니까 그래도 안 그치?
음.
아, 그냥 알았으니까 조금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 반복하지 않고 뭐 얘기 안 해.
음. 여기가 오마카세네.
여기가 찐이다.
응.
향수야. 이거 찍었어, 이거 찍었어.
맥주 한 병을 더 먹으면
맥주 한 번 더 먹어.
네.
그냥 시원한 거 주세요.
네.
아주 시원한 거.
아, 아주 시원한 거.
좋았어. 얼음 봐봐, 얼음.
와, 얼음. 그게 아니라 그냥 엄마는
좀 말을 아낄게.
내 문제에 대해서 내 스스로 인지, 아, 아, 이, 이제 알았다.
자기 지금 소주 두, 두 잔 탔어.
근데 색깔은 맥주 색깔인데?
아닌데 소주 색깔인데? 색깔이 되게.
먹어봐. 깡소주도 먹는데 뭐 어때?
배추도 나, 배추도 나. 배추도 나.
아, 배추도 너무 웃겨.
시스템 한 걸 설치를 해야 돼. 좀 잘 살아, 살, 살기.
와, 치밥.
짱, 짱큼. 뿅.
음.
응.
그러니까 할 수 있잖아, 대중교통 일요일 날 그 약속하는 거는.
너무 마이크로하긴 한데.
대한항공 갈 때는 만약에
그래?
다이렉트 소속에 그걸 하는 사람이 있어. 자기 내가 보면 화장실?
<laughs> 응.
아, 알고 계셨네.
응.
나 혼인신고를 뭐 하기 전에 뭐 그냥 살고 하고
응. 엄마의 바람은 그냥 너가 행복하게 그냥 잘 살았으면 좋겠고, 이 거처가 생기면은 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라고, 막 싶은 거 사고 예쁘게 꾸며서 잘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느냐.
그치.
어, 이렇게 얘기하고.
어머니 귀염도 좋을 거야. 공부 잘하셨잖아.
응.
어, 찾고.
안정 찾고 행복하게 지내는 거를 계속 보고 싶다. 이게 너무 막 저렇게 스트레스 받아하고 막 이리저리 방황하는 거 보기 싫다. 내가 귀엽게 흔들어 볼게 오늘은.
응, 그래?
<laughs> 응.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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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만남 때 이거. <laughs>
많이 했어.
음.
정신 차리고 어떻게 인생을 그
아, 요새 그러진 않잖아.
어. 이게 아 소주 먹.
그거 그거는 술 먹는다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자기가 술 먹는다고 하면 오빠 안 좋아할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이런 이런 거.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이게 막 이렇게 술자리가 이렇게 있어. 이렇게 사람 내가 얘기를 해. 근데 갑자기 막 이렇게 카톡하고 막 이러면 앞 사람이 싫어하잖아.
난 여자친구 있는데 왜 딴 여자랑 술을 먹어?
자기는 여지조차 안 주더라.
또 안주 하나 먹고 좀 싸갈까?
<laughs> 여기 맛있어?
제육 하나만 먹을까? 생각 다 먹었어.
<laughs> 우리 우리 큰 거 다 먹었어? 요새 배가 안 불러? 좀 덜 흔들까 생각 중인데 엄청 엄청 듬뿍 주셨어.
<laughs> 어, 그 목금토.
<laughs>
그래?
음, 우리 급식에 비해서 훨씬 맛있어. 음. 환자식은 병원 밥이 건강해지는 맛이야.
아.
약간 여기 이거를 약간 물로 빡빡 씻었다고 생각하면 돼.
이번에 싸대 위스키가. 엄청 싸대.
일본은 왜냐면 하이볼의 나라잖아.
콜키즈 푸셨다?
응.
근데 딱 블로그, 블로그 들어갔는데 이거 어디서 보던 거야. 보니까 내 자기가 <laughs> 웃기지 이거. 아니, 어 자기가 오. 어머니 아버님 딱 그래도 마음을 표현하는.
근데 나도 <clears throat> 일회성의 술보다는 옷이나 뭐 이런 소품 같은 거는 그걸 볼 때마다 이 사람 생각이 나잖아.
막.
응. 응. 그럼 되지 않을까?
어, 우리 상황은 뭐 그 프루셜 티아민을 먹으니까 굉장히 내 컨디션이 좋아.
근데 그거 진짜 좋잖아. 근데 나도 그런 게, 나도 그걸 바꿨잖아.
기분도 발, 내 기분도 좋아졌어.
응.
약간 되게 그거 비타민 안 먹으니까 좀 침울했거든. 몸이 되게 건강해야 정신도 맑아지고 되게 에너지 생겨.
이거는 뭐 일용할 양식으로 두면 되지.
그렇지.
김치 냉장고가 필요한 이유.
냉장고가 구현하지 않는 온도를 만들고 또 술이 맛있어.
아, 그거 술이 맛있긴 하지. 이거 깔맞춤이야, 이거?
<laughs> 자기 첫 생일을 맞아서
뭐야, 이거 엄청 귀여운데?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새은을 생일 축하합니다.
아, 너무 귀엽다, 근데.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나이는 많지만.
소원을 빌어. 마음속의 소원. 오, 한 번에 떴어.
우와, 한 번에 깠어.
잘했죠.
저 그래, 고마워요.
음, 음. 하게 오래오래 살아요. 그냥 남자가 되게 성실해.
스?
응, 응.
쉐어스는 뭐야? 이렇게 삐져나온 거 뭐야?
응. 몰라, 귀여워.
나는 순간 바닥 순간이 주는
명확한 거야. 우리 둘이는 행복할 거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 삶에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음,
부끄러운 부분이야.
뭐라고 해야 되나, 용기 내줘서 고마워요 이랬어.
그런 거 안 해도 귀여워.
음. <laughs>
그 클리셰 같은 질문인데 지금 나중에 나 옥수님이 몇 명 가시는지 좀 궁금해.
구로령이다. 아니, 너 이거, 이거 꿀잼이네.
오, 나 이런 부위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뭐 뭐냐? 고구마? 쌀을 애기 주면 될 것 같아. 소율이가 잘 먹네. 짱 맛있겠다.
음. 자꾸 그 신경을 거슬리게 자꾸 얘기를 해. 나 이천구백 원.
음, 오도용 있어. 와. 음. 와, 이런 엄마 좋아요. 그치? 음. 왜냐면 여기 낱개를 시켜. 이 추위를 뚫고 연남동까지 왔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아, 이거.
근데 뭐가 뭔지는. <laughs> 예, 크림새우. 이거 뭐 마라 신선로? 그리고 쉐어해야 되나? 반 잔씩?
네. 어, 맛있다.
오! 이것도 괜찮아. 이거 약간 연태향 나는데? 오! <laughs> 이런 향 좋아해?
어, 나 이거 좋아.
<laughs> 난 이게 더 맛있어.
그래? 그래, 그러면.
이걸 마시고 이거, 이거를, 이거를 넣어라 그랬지.
삼분의 일. 음.
<laughs> 근데 삼분의 일씩이나 먹을 필요가 없는 게 이게 얼마 안 들어가.
그 배우
너 점점 알쓰가 돼가고 있나?
그래, 아이스 좀 돼.
<laughs> 알쓰. <laughs> 그때. 음. <laughs> 또 뭔데?
식기세척기.
음.
식기세척기가 그런 자기.
아, 여기 이런 데가 있었구나. 종이컵에 이 오뎅 국물 먹고 싶었다고.
아, 그래? 마요. <laughs> 귀염둥이. 이거 되게 먹고 싶었구나.
응. 나쁘진 않은데
맛있잖아.
내가 막 엄청 중식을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응.
아, 그래?
그럴 것 같았어.
나 찍어 먹는 거야.
비상계엄, 비상계엄 그날이 재밌었지.
자기 생일 축하하고 갑자기 비상계엄. 자기가 이거 세 개를 먹을 때까지.
난 좀 너무 체지방률이 좀 높아져가지고 좀 자극을 받아야 돼.
아, 그냥 먹어.
그냥 먹어.
평소에 제일 다이어트하고 나랑 놀. 나도 그렇게 하고 있어.
근데 우리 맨날, 맨날, 맨날 만나는 것 같은데?
아.
일 인분 추가.
아니, 그, 내가 일 얘기 좀 하려고 했더니 못하게. 아, 그래서 잘 됐어, 일.
잘 됐어? 아, 수고했어요.
좀 많이 걱정했는데 좀 잘 됐어.
잘했어. 와, 역시 식당에서 시켜먹는.
맛있다, 맛있다.
내가 진짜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기 덕분에 라면에 눈을 뜬 것 같아.
한 칠 킬로그램 괜찮아.
음, 오전은 육 킬로그램인데 일 킬로그램 늘었네.
어, 괜찮아.
일 킬로그램 더. 허용 범위가 일 킬로그램 늘었어.
내가, 내가, 내가 바라는 거야. 아니, 허용이 아니고 저 오십 킬로그램 괜찮아.
아들한테 왜 전화를 해?
그래도 일 년, 그러니까 일 년은 더 하실 것 같으니까.
그래, 이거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거 다음날 후회하지 않겠어?
아, 그냥 뭐 후에는 뭐 운동화에도 승부계단 더 해야지.
응.
아, 맛있지?
응, 응, 맛있다.